좋은 방송에서 또 좋은 인연으로 좋은 형들과 친구를 이렇게 만나서 어, 저희끼리도 정말 데뷔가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. 또 이렇게 데뷔를 한다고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좋아서 저는 눈물을 흘린 기억이 있고 또 앞으로 지금 이 자리 후로부터 저희가 한 팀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고 너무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.
공식적으로 나온 그 활동 기간은 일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팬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시는 만큼 더 길게 길게 오래 하고 싶은 마음에 사실 저희 같은 친구들에게 지금 이 레인즈의 데뷔는 어, 가뭄의 그 단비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.
와.
그래서 너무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에 이 단비가 단비로 끝나지 않고 장마로 이어질 수 있게 많은 분들이
아. 와. 아, 멘트가. 어.
네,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.
저는 어, 샤이니 선배님을 가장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 중에 태민 선배님의 춤을 가장 뭔가 닮고 싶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세상에 어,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게 꿈이라서 제 춤으로, 제 노래로, 그리고 제 재능으로 많은 분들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.